주방의 요리사 2025 에어프라이어 최고 인기 TOP3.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서 닌자 콤비 올인원 멀티쿠커를 발견하고 바로 가져와 봤음. 12, 5L 대용량으로 에어프라이어와 오븐 기능이 결합된 만능 주방기기야. 직관적인 디지털 터치스크린 덕분에 요리 모드 선택도 간편하고 동시에 두 가지 요리를 할 수 있어 바쁜 아침에 정말 유용해. 스팀과 고온 공기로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게 완성되는 조리 퀄리티는 말할 것도 없지. 간편한 세척으로 청소 스트레스도 덜어줘서 너무 만족스러움. 다양한 기능과 빠른 조리 시간 덕분에 이젠 주방의 해결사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어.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서 쿠쿠 오븐형 에어프라이어 14L을 발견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대용량 14L라 한 번에 많은 양을 조리할 수 있어 진짜 편해. 특히 rotisserie 기능이 있어서 고기 구울 때 완전 짱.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게 익히는 게 최고야. 디자인도 깔끔한 블랙이라 주방에 잘 어울리고 터치식이라 조작도 간편해. 청소도 쉽게 분리형 디자인 덕분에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지. 이렇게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있으면서 가격도 착하니 대용량 에어프라이어 찾는다면 강력 추천할게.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크루거 글라스 에어프라이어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3, 5리터 용량의 투명한 유리 바스켓 덕분에 조리 과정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게 진짜 매력적이야. 기름 없이 바삭하게 요리할 수 있어서 건강에도 좋고 디자인도 너무 세련돼서 주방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아. 조작도 터치식이라 간편하고 음식이 타는 걸 방지해줘서 편리함. 단, 대가족에는 조금 부족할 수 있지만 12인 가구에게 완전 딱 맞는 사이즈야. 청소도 쉽고 소음도 적어서 사용하기 좋아. 마음에 드니깐 별 5개.